베네수엘라 대법원이 일월 삼일 부통령 Delcy Rodríguez에게 대통령 권한 대행 역할을 맡으라고 명령했음을 외신 등이 보도했다. 이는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이날 새벽 미국 군사작전으로 체포되어 부재 상황이 됐기 때문이다. 법원은 로드리게스가 국가 행정의 연속성과 국가 방위를 보장하기 위해 대통령직의 모든 권한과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밝혔다. 이 결정은 마두로 체포 이후 권력 공백을 방지하려는 조치로 풀이된다고 외신들은 분석하는데, 그럼 이런 명령을 한 베네수엘라 대법원의 대법원장은 누군지 살펴보자. 카이슬리아 로드리게스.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칠일 취임한 사람으로 법조인이자 정치인이며 베네수엘라 집권당인 피에스유브이 소속이다. 그녀는 재작년 부정 논란의 대선 결과를 마두로의 승리로 확정한 사법부 수장으로 마두로 정권 편향 판결에 관여했다는 이유로 서방의 제재 대상에 이름이 올랐다. 그런 사람이 수장으로 있는 베네수엘라 대법원이 그런 결정을 했다고. 한편 로드리게스 부통령은 비상내각회의에서 베네수엘라에서 대통령은 마두로 단 한 명뿐이라고 말했다. 또 마두로 대통령과 부인 실리아 플로레스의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했다. 안전한 정권 이양 때까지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운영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그들에게는 우습게 들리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